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육 장 예수께서 자기 자신을 나는 생명의 떡이다, 생명의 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담론입니다. 어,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빵이라고 담대하게 선언하시면서 나에게 오는 자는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왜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지를 알기 위해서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기 전 이야기에 어떤 장면이 등장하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바로 앞부분에는 오병이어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예수께서는 갈릴리의 한 언덕에서 이스라엘 성전에서는 초대받지 못한, 이스라엘 성전의 법칙 아래서는 들어가지 못할 소외받은 이들과 함께 새로운 방식의 제사를 여셨다라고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문제는 이 사건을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오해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육 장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일어난 기적에 흥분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수군거립니다. 예수님을 붙잡아 왕으로 삼아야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자리를 즉시 벗어나 산으로 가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날이 저물 때까지 산에서 머무시던 예수님은 날이 저물어서야 어둠을 틈타 호수 반대편으로 건너가십니다. 방금 제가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오해했다라고 표현했는데요. 이 사람들 자신들의 욕망, 자신들에게 무한정 먹을 것을 공급해주는 왕을 세우는 일, 이 일을 위해 열심을 다합니다. 호수 반대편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잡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로 들어가셨는데 그 사람들 예수님을 쫓아서 예수님을 찾아 가버나움이라는 동네까지 따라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고 떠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도 배를 타고 따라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가버나움에서는 일대 혼란이 벌어집니다. 예수님을 따라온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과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들, 그들이 한데 모여서 예수님께 질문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 말씀은 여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이 하고자 하시는 이야기를 분명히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병이어의 의미, 오병이어가 가지고 있는 속내가 무엇인지를 너희가 이해했으면 좋겠다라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뜻이 담겨 있었던 것이지요. 예수께서는 자신을 생명의 떡으로 소개하십니다. 너희가 주의해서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 물고기나 보리빵 같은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께서는 생명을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욕망에 눈이 먼, 자신들에게 빵과 물고기를 줄 것이라 기대하는 그들이지만 이 정도 말하면 알아들으리라 생각하신 모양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예수께서 그 빵은 물리적으로 먹는 빵이 아니라 생명과 관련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이를 알아듣지 못합니다. 이야기는 자꾸만 물리적인 빵으로 향합니다. 이들은 자신들에게 빵을 내려주었던 선지자 모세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예수께서는 이제 생명의 빵이라는 이 비유, 이 주제 가지고는 이들을 이해시키실 수 없다고 생각하셨는지 새로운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닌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아멘. 생명의 떡, 생명을 강조하는 것으로 사람들이 잘 알아듣지 못하니 예수께서는 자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들은 수군거렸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동네 가버나움 어떤 곳입니까? 예수께서 사시던 곳입니다. 그야말로 예수님 동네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어머니가 누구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셨다는 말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은 이, 이, 이 말씀이 이해가 가시나요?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떡이다 라는 말, 이 비유, 여러분께는 가슴 깊이 확 다가오십니까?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것 결국 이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떡, 하늘에서 내려온 빵, 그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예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자신을 소개하신 것은 장소로의 하늘이면서 그렇지 않은, 물리적 떡이면서 그렇지 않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는 말입니다. 도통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천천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사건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받아서 그 빵, 떡을 드시고 떡을 손에 드시고 하늘로 들어서 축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이 빵을 올려드린 것이죠. 하나님께 바쳐진 떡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떡을 다시 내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떡은 하늘에 속한, 하나님께 바쳐졌으니 하나님께 속한 빵일까요? 아니면 여전히 땅에 있고 손에 잡을 수 있으니 땅에 속한 떡, 빵일까요? 여러분께서 이 질문에 막막하신 것처럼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질문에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나타나시기 이전까지 모든 유대인들, 모든 종교적 지도자들의 삶에서 하늘과 땅은 분리되어 있는 나뉘어진 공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를 위대한 선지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은 도달할 수 없는 곳.
높으신 하나님께서 계신 곳, 그곳과 이곳은 연결되어 있지 않다라고 생각한 것이 그때까지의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이들에게 새로운 이해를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존재가 바로 그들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하늘에 떡을 들어 축사하시고 내렸을 때 그 떡은 하나님께 바쳐진 떡입니다. 이 떡은 하늘에 속한 떡인가요? 땅에 속한 떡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 떡은 하늘에 속한 떡이면서 동시에 땅에 속한 떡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떡을 맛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제사를 드릴 때에 하늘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하늘에서 벌어질 식탁을 그 갈릴리의 언덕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과 연결되신 하나님이시면서 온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그전까지는 이어질 수 없었던 하늘과 땅, 그 이질적인 존재가 이어지는 역사가 그 오병이어의 사건에서 하나님께 빵을 들어 축사하시고 하늘과 땅을 이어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그 사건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었다. 이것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신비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실천하고 싶으셨던 새로운 제사는, 예수께서 알려주고 싶으셨던 새로운 신비는 하늘과 땅이 연결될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새로운 신비를 받아들일 때 강자를 위해 촘촘히 만들어 놓은 율법의 족쇄는 힘을 잃게 됩니다. 인간의 좀스러움이 만들어낸 수많은 차별의 벽들은 무너져 내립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그 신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관심을 가지는 신비는 예수에게서 떡을 더 얻어낼 수 있는가, 예수에게서 물고기를 더 얻어낼 수 있는가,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는 욕망의 기적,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모세처럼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서 우리의 먹고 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존재는 아닐까? 그것이 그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관심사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 말도 알아듣지 못하겠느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예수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욕망을 신앙하는 무리들과 새로운 세상을 신앙하라고 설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갈등, 어쩌면 이 갈등은 이천 년 전의 갈등만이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동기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에 참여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를 이해하기 위하여 교회에 나옵니까? 신앙합니까? 아니면 예수께 따라오는 부수적인 나의 이익을 위하여 신앙하며 교회에 나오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하나님 나라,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서 우리의 욕망의 장막은 찢어지고 기존의 질서는 뒤집히고 그래서 하늘과 우리의 세상이 다시금 하나 되어 연결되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 멋대로 만들어 놓은 욕망의 왕국에 기이하고 놀라운 에너지원으로서 예수를 왕좌에 앉혀 그들을, 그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고 싶지는 않습니까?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너희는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라고 말입니다. 너희는 오병이어의 떡과 물고기가 끊임없이 솟아나오는 기적을 구하겠느냐? 아니면 그 순간 그 떡과 물고기가 끊임없이 솟아나올 수 있는 이유가 하늘과 땅이 나로 인해서, 예수로 인해서 연결되었기 때문이라는 이 진정한 의미의 신비를 받아들이겠느냐? 예수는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가요? 오늘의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의 떡이라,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라 말씀하시는 이야기는 이 질문과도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예수께서 생명의 빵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것이 신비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로 인하여 단절되었던 하늘과 땅이 연결되며 새로운 차원의 세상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욕망하는 것들을 위해서 예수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초대하는 세상을 위해서 나의 삶을 바꾸며 우리의 삶을 바꾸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마치 침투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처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살고 있는 것처럼 살기로 다짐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믿음입니다. 하늘에서 오신 빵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고백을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받아들인다는 의미입니다.
이 의미가 우리의 삶에 살아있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새로운 오병이어의 기적, 매일매일 말씀을 나누며 매일매일 삶을 나누며 새로운 세상을 위해서 새로운 제사를 드리는 이 아침의 기적이었으면 좋겠고, 매 주일의 기적이었으면 좋겠으며, 이 아름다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위해 오늘도 생명의 빵 되시는 하늘과 땅을 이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하늘과 땅을 잇는 신비를 우리에게 보여주심을 오늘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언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 신비가 우리가 받아들이기에는 크고 놀랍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욕망과 부딪히며 우리의 바람과 부딪힐 때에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때때로는 혼란스럽습니다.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이 있고 우리의 삶에 바라는 것이 있고 그것을 주님께 아뢰는 것조차 잘못된 것인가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신비를 끊임없이 알려주십시오. 우리의 욕망보다 그 신비가 앞설 때에 우리의 바람들은 무색해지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덮여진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늘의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이 땅에서 하늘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은혜이며 축복인지 깨달아 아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이라, 하늘에서 내려오신 떡이라 고백하며 믿으며 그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